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근데 1700점은 1800점보다 못해. 아, 더 1800점이 더 잘하죠. 이거 맞나요, 말이? <laughs> 자, 좋습니다. 참고로 내 생각이지만 게임을 아무리 잘해도 옛날 제동이보다 잘하는 적은 없어요. 더 잘하는 사람이 나오려면 제동이가 다시 태어나야 돼. 알겠죠? 제동이가 돌아와도 못해. 본인 플레이 보고 본인이 감동할걸? 본인 플레이를 보면서 본인이 와, 어떻게 저렇게 게임하냐? 아마 그럴걸? 지금 아무리 잘해도 그렇게 잘하는 사람 없어요. 예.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고로 옛날이 당연히 수준이 높죠. 어떻게 지금이 높겠어요. 빌드 개념이 요즘 게 좋다고? 그거 그 시절 이제동 같은 애들이 리플 두 번 보면 끝나요. 그리고 바로 흡수해서 더 좋은 빌드 만듭니다. 개념 같은 거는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보고 따라하면 끝나는 거야. 그때 그 시절에 제동이 같은 애가 개념 보고 따라한다?
이응이응 제동이 형은 내가 구독함.
그거는 아무것도 안 돼요. 잠깐만. 이 녀석이 어디서 하하하! 어딜 들어올라 그래! 아, 들어와, 들어와. 그냥 막았죠?
진호 형이 저런 식으로 막았으면.
아, 왜 또 그게 글로 가? 아, 정말 이 사람들.
자, 좋아요.
Not enough minerals.
본진 캐리어 최강의 build.
Not enough minerals.
안녕하세요. 뭐 하십니까? 혹시 원팩 원스타 같은 거 하세요? 왜 이렇게 수상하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그냥 mine? 오케이. 이러면 당연히 그냥 멀티인 줄 알거든요? 와, 또 방심하게 해야지. 앞마당 nexus 취소한다라는 마인드로 할게요. 이러면 본진에 들어올 리가 없잖아. 땡땡땡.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까비. 오, 다행이다. 앵앵앵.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요게 프로토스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넥서스 못 깨죠? 꼴 봤지? Pylon 못 깨? 오. 아씨, 옵저버 내려와. 자, 상대방 이제 뭐 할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장난감 왔어? 장난감 왔어? <laughs> 아, 겁나 웃기네. 그 two factory 있을 거야 그냥.
키읔 이번 판 솔직히 진짜 재밌었음.
<laughs> 아이고 루시퍼님 감사드립니다. 아, 겁나 웃기네 게임.
벙커링 대 본진 캐리어 대단하다.
<laughs> 봐봐, two factory야 그냥. Two factory. 농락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 이게 근거가 있는 플레이거든요. 상대방이 봐봐, 이거 리플 봐야죠 여러분들. 본진 캐리어, 이걸 리플 봐야죠. 이건 봐야죠. 이건 안 볼 수가 없죠 여러분. 근거 있는 캐리어인데 내가 테란 할 때 느끼는 게 프로토스 중에서 무서운 프로토스는 dragoon을 잘 쏘는 프로토스야. dragoon을 잘 사용을 못하는 프로토스는 정말 별거 없어요. 안 봐도 된다고? 제가 방장인데요? 아니 안 볼 거에도 나가지는 마. 나가라는 얘기는 아니야. 근데 방장 마음이잖아. 아 나가라는 말 아니야. 왜 나가? 나가지 마. 왜 나가? 같이 놀자. 여기서 tech가 느리잖아. 이거 이상한 거 하더라고. 근데 bunkering은 또 내가 잘 막아요. 내가 이거 테란을 많이 해봐서 그런가 제가 부종이 테란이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또 입구 막으면 끝이잖아. 요거는 내가 워낙 많이 해봐가지고 테란 마음은 잘 아는 것 같아. 어? <laughs> 그래서 얘기하다가 야, 못 들어오잖아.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들어온다고? 안 돼, 안 돼. 길 막을 거야. <laughs> 그리고 여기서도 여러분 marine 들어갔다고 놀랄 필요 없어. 뭐, one marine이야. 공격력이 5야 5. 아니 6이야 6. 뭐 이게 뭐 얼마나 아파? 어? 아프지도 않아. 어? 아프지도 않아. 이래서 내가 캐리어 간 거야. 상대방이 two fac이어도 one gate dragoon 있잖아. 사업만 돼도 막는다. 어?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세레모니가 아니라 캐리어. 이것이 이제 스트리머는 이렇게 해야 돼요. 방송인은. 왜냐하면 맨날 똑같은 거 하면 보는 사람 재미없잖아. 그래서 이번에는 신선한 거. 그리고 여기서 요거 앞마당 인척. 봐봐. 이렇게 보잖아. 상대방은 어? 뭐야 씨, 이거 앞마당인데? 이걸 보고 테란은 무조건 상대는 앞마당 인척. dark인가? Reaver인가? 이걸 보는 순간 드는 생각은 두 가지야. Dark, reaver 뭐야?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그래서 드라 컨트롤이에요. 이러면 상대 입장에서 느끼는 거 컨트롤 하잖아? 이거 어차피 안 죽어. 이런 병력 있잖아. 어차피 이걸 못 죽여. 내가 얘네들이 3개밖에 없잖아. 이거 뚫을 것 같지? vulture 더 오면. 죽으면 프로토스 잘못이야. 어? 요 정도는 dragoon으로 막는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도 깔짝깔짝 여기서 mine 없는 거 봤잖아. 내가 여기서 확인했잖아. 왼쪽에 가서 깔짝깔짝. 이거 겁나 화나. 어? 진짜로.
깔짝깔짝. 그리고 여기서도 최대한 마인 없는 곳에서 계속 때려줘. 한 대라도 더. 리페어 할 건 아니잖아. 그래서 계속 때려줘. 요런 거는 솔직히 조금 몰랐어요. 잘하는 척 했어요, 이거는. 요걸 조금 잘하는 척 하다 죽은 거고. 근데 시즈 모드를 보면 오히려 좋아. 봐봐. 이게 시즈 모드 보면 좋아. 근데 저거 dragoon 하나 죽은 건 좀 실망이다, 방금 거는. 근데 어쨌든 이러면 캐리어 나왔죠. 근데 여기서 엠베를 짓고 터렛까지 짓는다? 현실적으로 좀 어렵죠? 상대방 올인이니까. 그래서 한번 상대 시점으로 볼까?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7분대에 캐리어가 나온다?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봐봐요. 7분대에 갑자기 웽웽웽 그러면 이거 봐봐. 뭐지? 7분의 캐리어가 뭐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한 대씩 계속 때려놔야 돼. 이렇게 한 대씩 계속 계속 때려놔야 돼. 알겠죠? 이거 이게 진짜 중요해요. 한 대씩 계속 때려놔야 돼. 괜찮죠? 계속. 여기다 이게 dragoon 죽을까봐 무서웠거든? 살았어. 이러면 이제 끝났지. 와, 게임 진짜 재밌다, 스타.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 근본 없이 게임하니까. 근데 여기서 왜 안 나간 거야? 왜 안 나간 거지? 캐리어가 두 대인데? 마지막에 이 사람 좀 추했어. 골리앗 뭐 4개 나오면은 캐리어 3대를 이기나요? 골리앗 싸움 누르고 터렛이 이거 왜 지은 거야? 뭐가 무서운 거야? 내 캐리어가 본진 올까봐? 아이고, 겁도 많다. 여기서 다 제거하고 또 막고 입구를 막아야 돼요, 여러분. 자동문은 안 돼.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여기 입구 막는 거. 얼마나 좋았으면. 근데 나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자기가 날빌 써놓고 왜 내 탓을 하는 거야? 날비는 내가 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한 거잖아. 자기가 치사한 짓 하고 왜 나한테 뭐라 그래? 뭐 잘 막은 게 문제야? 그 종족 답다녀. 참.